가거도 헬기 사고로 순직한 해양경찰관 네 명의 합동 영결식이.
사고가 나자 해경 특공대원과 소방서 일일구 구조대원들이 긴급.
마지막 길을 배웅했습니다. 아빠의 죽음을 받아들이기에는 아직 어린 석 달 뒤면 태어날 둘째 얼굴을 보지도 못한 채 먼
둘째를 임신한 부인을 떠난.
케이비에스 뉴스 조윤주입니다.
길을.
모른 척 돌아서 가면 가시밭길 걷지 않아도 되었으련만 당신은 어찌하여 푸른 목숨 잘라내는 그 길을 택하셨습니까? 시린 새벽 공기 가르며 무사 귀환을 빌었던 주름 깊은 어머니의 아들이었는데 바람소리에도 행여 님일까 문지방 황급히 넘던 눈물 많은 아내의 남편이었는데 기억하지 못할 얼굴 어린 자식 가슴에 새기고 홀연히 떠나버린 희미해진 딸의 아버지였는데 무슨 일로 당신은 소식이 없으십니까? 작은 몸짓에도 흔들리는 조국의 운명 앞에 꺼져가는 마지막 불씨를 지피려 뜨거운 피 쏟으며 지켜낸 이 땅엔 당신의 아들, 딸들이 주인이 되어 살고 있습니다.
그 무엇으로 바꿀 수 있었으리요. 주저없이 조국에 태워버린 당신의 영혼들이 걸음이 되어 지금 화려한 꽃으로 피어났습니다. 힘차게 펄럭이는 태극기, 파도처럼 높았던 함성, 가만히 눈 감아도 보이고 귀 막아도 천둥처럼 들려옵니다. 세월이 흘러가면 잊혀지는 일 많다 하지만 당신이 걸어가신 그 길은 우리들 가슴 속에 별이 되어 영원히 빛날 겁니다.